아, 근데 이거 편하긴 편하구나. 까지 몰고 오는데 어, 이게 승차감이 카니발 승차감이 아니야. 어, 코너링 좋네. 안녕하세요, 장진택입니다. 카니발 하이리무진입니다. 카니발 신형의 하이리무진인데 이게 사 인승이에요. 네 명밖에 안 탑니다. 열한 명 타던 카니발을 네 명만 타면서 아주 호화롭게 꾸미면서 거의 일억 구천만 원이 넘습니다. 와, 카니발 사 인승.
미디어오토.
자, 오늘 뭐 오래간만에 나왔는데 <laughs> 많이 소란스러워요. 여기 정리 작업 같은 걸 막 하고 계셔가지고 조금 소란스럽더라도 그냥 가겠습니다. 왜냐면은 이 겉에 뭐 디자인 리뷰를 해드릴 데가 없어요. 여기는 뭐 그냥 금방 갈 것 같아. 왜냐면은 카니발 하이리무진이랑 똑같아요. 겉에서 보면은 그냥 카니발에다가 위에 이렇게 지붕 올려가지고 실내 높게 해놓은 거, 카니발 하이리무진 연예인들 많이 타는 거, 그냥 그거 똑같아요. 안에 사 인승인지 칠 인승인지 구 인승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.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완전히 다 똑같고 뭐 휠도 똑같아요. 다만 이번에 카니발 이천이십이 년형 신형 나오면서 모든 엠블렘이 다 이 신형 엠블렘으로 다 바뀌었죠. 여기도 신형 엠블렘으로 바뀌고, 그 다음에 카니발 요 레터링이 막 흘려서 약간 눕혀서 쓴 거였잖아요. 막 필기체처럼 쓴 거였는데 요걸로 바뀌었습니다. 왜냐면은 전반적으로 기아차의 모든 엠블렘이나 뭐 레터링이나 이런 게 알루미늄을 잘라서 만든 걸로 다 통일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다 알루미늄으로 잘라서 미래차 분위기를 냈고요. 그 다음에 모든 레터링도 다 요런 방식, 똑같은 소재를 잘라서 가공한 형식으로 다 바뀌게 됩니다. 예전에 엠블렘은 플라스틱으로 사출을 한 다음에 도금을 하는 방식이었어요. 근데 이제는 도금을 하는 게 아니고 실제 알루미늄을 커팅을 해서 붙이는 방식으로 다 바뀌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뭐 여기 이렇게 뭐 이렇게 막 이렇게 했는데 앞에, 앞부분, 앞부분도 바뀐 게 없는데 이제 요거 바뀌니까 새로운 분위기가 확 나죠. 예전에 타원 엠블렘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됐을 때보다는 훨씬 더 새로운 느낌. 아, 이제야 기아차가 아, 이렇게 멋있는 차였구나라는 걸 느끼게 될 정도로 엠블렘이 바뀐 효과가 상당합니다. 이런 것도 나머지 바뀐 거 하나도 없어요. 나머지 바뀐 거 하나도 없는데 엠블렘만 바꿔서 이렇게 쿨하고 새로운 차 느낌을 확 냈습니다. 엠블렘 바꾼 거는 정말 잘했습니다. 띠리릭 띠리릭.
실내도 뭐 따로 볼 거 없어요. 실내도 카니발 하이리무진이랑 똑같습니다. 그냥 카니발이랑 다른 거는 여기에 온열식, 뜨겁게 했다가 차갑게 했다가 하는 온열식 컵홀더 들어간 거 외에는 뭐 똑같아요. 뭐 바뀐 거 없어. 다만 뭐 이천이십이 년식 되면서 이게 안에 있는 기능이 조금 몇 가지 더 추가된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. 이를테면 이런 거죠. 원격 전후진, 그러니까 전후진으로 키를 갖고 차에서 내려서 전진 후진으로 차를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는 요런 기능이 이번에 연식 변경하면서 요런 것들이 몇 가지가 조금 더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뭐 가죽 소재부터 해서 다 똑같습니다. 그래서 앞좌석도 별로 볼 게 없다. 중요한 거는 뒤에 이 넓은 공간에 시트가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대로 뒤로 가볼게요. 이렇게 앉아서 운전하는데 그대로 뒤로 가보면요, 와, 이렇습니다. 딱 시트 두 개만 딱 있어. 그리고 시트 크기도 상당히 큼직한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앞에도 여기다가 발을 올려놓을 수도 있고 발을 쭉 뻗어서 올려놓을 수도 있고, 여기에 이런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. 신발 같은 거를 주로 넣어놓는 수납 공간이죠. 그 다음에 여길 누르면은 냉장고. 이거 벌써 차가워졌네. 그리고 여기서는 발 안마기가 나와요. 발 안마기는 전동식으로 나오는데 발 마사지 기능을 키면은 요렇게 나옵니다. 딱 해서 이제 여기 앉아서 발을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발 밑에서 이렇게 당구공 같은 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발 바닥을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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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고 발 앞부분이랑 발 뒤꿈치 요런 데를 약간 압박을 해주면서 발 마사지를 해줍니다. 요거 피로가 확 풀리면서 잠이 싹 오더라고 이게. 자, 요거는 휴테크. 휴테크에서 기아와 협업을 해서 여기다 집어넣은 거라고 합니다. 휴테크는 안마의자 만드는 회사예요. 휴테크에서 기아자동차랑 같이 개발한 거라서 휴테크에 이거랑 동일한 모델은 없어요. 뭐 어떤 휴테크에서 원래 팔던 거를 여기다 쑥 집어넣은 게 아니고 기아자동차에 맞게 개발을 이 차를 위해서 한 겁니다. 그래서 그대로 뒤로 <laughs> 타보면은 엄청 넓죠. 엄청. 주먹 한 사십 개 들어가. 너, 어, 이게 앞사람 이게 안 닿을 정도로 상당히 넓습니다. 모든 기능을 여기 모니터를 통해서 터치식으로 다 할 수가 있어요. 일단 켜고 뭐 스마트 모니터 이걸로 키면은 뭐 여기서 킨 걸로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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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가지고 후석 조명 뭐 이렇게 되면 뭐 센터도 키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다 돼요. 시트 조절도 다 여기서 하는 거고요. 그리고 발 마사지, 그다음에 통풍 시트부터 해가지고 여기 뭐 여기 안에 에어컨 조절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여기서 조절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모든 거를 다 여기서 조절을 하게 되어 있는 모니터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걸 누르면은, 자, 놀라지 마세요. 예, 뚜껑이 일단 열려. 그 다음에 누르면은 이렇게 테이블이 나와요. 테이블이 이렇게 좀 더 늘어나기도 하고, 내가 테이블을 내면은 또 이렇게 해서 테이블 딱. 근데 테이블이 좀 앞뒤로 되거나 이런 기능은 없네요. 그냥 넣었다 뺐다 정도만 되네요. 그리고 이거는 그냥 팔걸이가 좀 앞뒤로 왔다 갔다 거리는 거 요 정도 팔걸이에요. 그냥 열리거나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리고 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는 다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냉온 기능이 들어가 있는 컵홀더, 여기 냉으로 할 수도 있고 온으로 할 수도 있고, 냉온 기능 들어간 컵홀더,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휴대폰 놓으면은 충전되는 거, 요 정도 기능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요런 그립이 있는데, 요 그립이 이렇게 타고 내릴 때 좀 잡으라 그러는 건가? 하여튼 요런 것들이 좀 가죽으로 좀 세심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주긴 하는데, 사실 여기는 안전벨트가 나오던 자리예요. 여기서 안전벨트가 이렇게 나와서 여기 걸려서, 마치 이런, 이런 식이죠. 안전벨트가 나와서 요렇게 걸려서 요런 게 되어 있었던 자리인데, 그 자리를 그냥 놔두기 뭐하니까 아마 이거를 이렇게 한 것 같아요. 그 외에 이제 뭐 여기 위에서 독서등 나오는 거, 예, 여기서도 독서등이 나오고, 그러니까 뭐 원래 카니발 칠 인승이나 구 인승 리무진에도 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그 위치 똑같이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시트가 발받침이 이렇게 올라가고, 그리고 발받침을 이렇게 내놓을 수도 있고, 이게 발받침이 최대 올라간 게 이거예요. 요 시트를 조금 더 올릴 수도 있고요. 요렇게 누워서 릴렉스를 하면은 발을 여기다 얹고 가장 편안하게 릴렉스를 할 수 있는 자세가 되죠. 그 내가 여기 한번 누워보면 신발을 벗고 이게 이렇게 되면은, 아 근데 이거 편하긴 편하구나. 아 진짜 비행기 일 등석 같은 느낌인데, 차가 이렇게 넓으면은 진짜 비행기 일 등석처럼 백팔십 도 딱 해줘도 될 것 같은데, 아마 자동차라는 특성 때문에 이 바닥판을 이렇게 올려줘야지 만약에 정지를 하거나 이럴 때도 이렇게 안 밀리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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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울 수 있게 해놨나 봐. 네, 이렇게 해서 안전벨트를 이렇게 해서 이제 눕는데, 이게 단점이 있네. 배가 나온다는 단점이 있어. 이게 다 좋은데 이게 이 정도로 전동식으로 막 움직이면은 메모리 기능을 한, 한 세 가지 정도만 넣어주면 훨씬 더 활용도가 좋을 것 같은데, 그 메모리 기능이 없어요. 메모리 기능을 좀 넣어주시면 훨씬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일억 원짜리 차인데 이 정도 있어줘야죠. 자, 요거는 공기청정기예요. 고-, 공기청정기는 그냥 카니발에도 옵션으로 할 수가 있고요. 그렇게 권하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소리가 상당히 커요.
소리가 이렇게 크고 그러기 때문에 아, 공기청정 능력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은데 소리가 너무 커서 잘 안 쓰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닥이 이렇게 마룻바닥으로 되어 있는데, 이렇게 마룻바닥으로 되어 있으면은 여기에 좀 열선도 넣어주면 일억이 넘어가도 조금 용서해 주지 않을까요? 이게 여기 열선 넣어주면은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바닥 평탄화 작업도 돼 있고요. 깔끔하게 다 돼 있어서 일반 개조형 리무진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고품질, 아주 고품질로 만들어진 거는 확실하고요. 근데 조금 더 바란다면 이런 데 열선, 이런 데 열선, 이런 진짜 브이아이피들이 원하는 그런 곳에 열선을 넣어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띠리릭 띠리릭. 원래 리어 스포일러 있는데 여기에 정지등이 들어오는 위치인데 정지등을 빼고 요거를 커버로 검은색으로 막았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있던 정지등을 지금 여기 위에 정지등으로 넣은 거거든요. 요게 카니발 리무진 때도 이렇게 만들었었는데, 요거 이제 일억씩이나 하면은 요거 좀 말끔하게 좀 하나 새로 만들어도 되실 것 같은데 이걸 또 막아놓고 이거로 그냥 이렇게 계속 하시네요. 딱 열면은 시트가 네 개밖에 없는 사 인승이기 때문에 여기에 뭐 시트 이런 게 따로 없죠. 원래 요 밑에는 뭐 칠 인승이건 구 인승이건 십일 인승이건 시트를 이렇게 밑으로 쏙 넣어놓는 자리였잖아요. 근데 여기를 예, 수납 공간으로 했습니다. 요쪽에도 수납 공간. 그리고 가운데 이것도 뺄 수 있어요. 가운데 이거를 빼서 뭐 긴 짐도 넣을 수 있고, 지금 요 상태에서는 골프백을 이렇게 세워서도 넣을 수 있습니다. 골프백을 세워서 넣으면은 골프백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네 분이서 골프 가시기에는 가장 편안한 차가 아닐까 생각은 듭니다. 골프백 딱 넣고 네 분 딱 타고 가면 되거든요. 음. 그리고 여기에 이 옷걸이, 옷걸이가 돼 있어서 여기에다 홈도 있잖아요. 그래서 옷을 이렇게 딱딱, 예, 핸들링을 할 때도 코너링을 할 때도 여기다 옷 딱딱 걸어 놓으면은 옷이 왔다 갔다 거리지 않게 잘 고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연예인분들한테 그냥 최적화된 차예요. 연예인분들 괜히 카니발 리무진 사서 뭐 개조하고 그러지 말고 그냥 딱 요거 사시면은 우리 대배우님 같은 분들 딱 이런 거 딱 사고 그러면은 딱 다 되지. 그냥 개조 안 해도 그냥 다 되지. 자, 또 요 정도까지가 카니발 사 인승의 뭔가 다른 점, 요런 것들을 훑어봤는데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. 이게 서스펜션이나 이런 것들이 싹 바뀐 것 같더라고요. 여기까지 몰고 오는데 어 이게 승차감이 카니발 승차감이 아니야. 얼마나 요게 부들부들해지고 약간 고급스러워졌는지 한번 또 타볼게요.
띠리릭 띠리릭. 카니발 사 인승은 디젤 모델은 없습니다. 삼 점 오 리터 가솔린으로만 나와요. 요게 이백구십사 마력의 토크가 삼십육 점 이예요. 뭐 사 인승이라서 또 파워가 세지고 이런 거 아닙니다. 그냥 똑같아요. 가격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그냥 카니발이 그냥 어지간한 거 이렇게 사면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카니발 하이리무진, 이렇게 지붕 이렇게 높인 거 리무진, 요게 육천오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. 그러니까 삼천만 원이 비싸져요. 그 다음에 지금 이게 구천만 원이 넘습니다. 그러니까 카니발 하이리무진보다도 삼천만 원이 더 들어가죠. 그러면은 사람들이 이제 이런 불만 하죠.
야, 무슨 시트도 다 줄여가지고서 시트 네 개밖에 안 들어갔는데 삼천만 원이나 비싸죠?
예, 삼천만 원이나 비싸질 수밖에 없는 게 뒷좌석 전체가 다 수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 정말 뭔가 날개 돋친 듯이 막 월에 막 육천 대씩 팔리고 막 이러면은 이거 전체를 지금 다 대량 생산하겠죠. 그렇게 되면은 가격이 쭉 내려갈 겁니다. 근데 아직은 다 수작업으로 바닥판부터 모든 것들이 다 수작업으로 마무리를 하기 때문에 가격이 비싼 거예요. 그래서 대량 생산은 중요한 겁니다. 막 찍어내듯이 만드니까 우리가 뭐 제네시스나 이런 거 육천만 원 정도에 살 수 있는 거예요. 제네시스처럼 만드는데 수작업으로 만든다. 그러면 벤틀리 가격이 돼요. 뭐 벤틀리까지는 아니겠지. 내용물이 그래도 좀 못 따라가는 게 있으니까 하여튼 비싸져요. 자, 일단 오디오를 이제 한번 해보고. 음질이 좋아졌어요. 그냥 크렐인데 막 이렇게 와서 빡빡 찌르는 듯한, 상당히 섬세해지긴 했는데 섬세함에서 밸런스까지 더 있었으면은 어 이거 좋다 그러려 그랬는데 밸런스는 조금 더 해야 되긴 하는데 악기 한 팔, 구십 개 하는 그런 오케스트라 그런 연주가 아니고서는 웬만한 음악은 섬세하게 잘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노멀 모드로 여기를 삼십 킬로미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게 아까 잠깐 오는데도 승차감이 옛날 카니발이 아니야. 옛날 카니발은 조금 좀 튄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이 정도 그냥 어느 정도 좀 사람 태워야지 승차감이 나오는구나 그랬었어요. 근데 이거는 뭐 차의 자세를 막 잘 잡아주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근데 바닥에 굴곡, 서스펜션에서 웬만큼 다 잡아줍니다. 웬만큼 이 스프링에서 충격 흡수는 어느 정도 잘 해주고 있어요. 뭐 여기다가 에어서스도 넣고 막 이러면 훨씬 더 좋아지겠죠. 근데 아, 에어서스는 우리나라가 아직 에어서스까지 세팅을 해본 적도 없고, 에어서스 넣어본 거는 모하비에 들어간 에어서스는 그 차고 높이 조절을 위한 그런 에어서스였고, 승차감을 위한 에어서스는 에쿠스 때 좀 써본 것 뿐인데 그것도 사실 우리나라에서 세팅한 건 아니거든요. 그리고 그거 문제 좀 많았었잖아요. 그래서 그냥 지금 쇼크업소버랑 스프링으로만 승차감을 만들어도 웬만한 에어서스 이상의 능력은 보여주긴 하거든요. 뭐 이큐 구백 같은 거 타면은 승차감 좋거든요. 근데 에어서스 아니에요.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기존 카니발보다는 좋아서 그랜저 정도? 조정성은 좀 날카롭게 조정되는 느낌도 카니발이 있었거든요. 나름 날카로운 코너링까지 기대할 수 있었던 차였는데 이제 그런 느낌은 없어지고 롤이 좀 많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이렇게 돌 때 좀 많이 기울어지는 듯한, 예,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아, 근데 과속방지턱 넘는 거는 현대기아가 확실히 진짜 확실한 거로 통달을 했어요. 이 과속방지턱의 나라의 차답게, 예, 과속방지턱 넘는 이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. 거의 뭐 따라올 수입차가 없을 것 같아, 이거는. 자, 그럼 제가 여기서부터 좀 스포츠 모드로, 스포츠 모드로 넘어갔는데, 스포츠 모드로 했다고 해서 뭐 서스펜션이 좀 딱딱해진다거나 뭐 그런 거 없습니다. 서스펜션은 뭐 전자적으로 뭐 연결돼 있거나 그런 게 아니고, 예, 그냥 스프링이랑 쇼크옵쇼버가 들어가 있는데, 제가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이게 쇼크옵쇼버가 다른 제품인 것 같아요. 제 차에 들어간 쇼크옵쇼버가 이렇게 스티커가 많이 붙어 있지 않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뭐 현대 위아 거고 뭐, 뭐 이렇게 뭐 스티커가 여러 개 붙어 있고, 아, 뭐 좀 다른 것 같아. 그걸 제가 영상으로 찍으면서 비교를 오늘 밤에 해볼게요. 이거 해볼 테니까 요거는 여기 뒤에다가 영상을 넣어주시면 돼요. 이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이 그냥 카니발 칠 인승이 팔 점 사 초가 나왔었어요. 그리고 카니발 하이리무진 칠 인승 모델, 그러니까 지붕만 높여진 거죠. 지붕만 높여주면서 백 킬로그램이 추가가 되니까 팔 점 구 초 정도가 나왔습니다. 근데 이거는 또 지금 사 인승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지붕 높인 거에서 또 백 킬로그램이 추가가 됐어요. 아마 뒷좌석에 여러 가지 기계장치 같은 것도 좀 들어가고, 그리고 바닥판도 나무로 하고 이러면서 무게가 백 킬로그램 추가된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것도 백 킬로그램이 추가가 됐으면은 또 한 구 점 삼 초 정도 나오지 않을까? 구 점 삼 초? 참고로 카니발 사 인승 모델은 디젤은 없어요. 다 삼 점 오 리터 가솔린으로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정도 고급스럽게 뒤에 브이아이피를 태우고 다니면은 디젤보다는 가솔린으로 조용하게 모시는 게 맞겠죠. 그래서 이제 가솔린 모델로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 구 점 구삼 초. 비가 오고 그래서 그런지 앞에 초반에 조금 이렇게 휠 슬립이 조금 생겼거든요. 제동은 뭐 따로 안 해볼게요. 바닥도 비가 와가지고 조금 미끌미끌 하기도 하고 제동은 따로 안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게 비가 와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는데 소음을 해봐야 되는데, 소음은 육십일 보겠습니다. 육십일. 뭐 바닥 소음이 조금 올라오는 것 같긴 한데 전반적으로 뭐 시끄러운 차는 아니에요. 우리나라에서 브이아이피들을 모시고 타고 다니는 데는 아마 이 구천 한 삼백만 원 정도 되는데, 요 정도 가격 대비 따지면 뒷좌석에 있는 브이아이피가 가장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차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구천만 원 정도면은 뭐 제네시스 이큐 구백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의 플래그십 세단까지 가려면 조금 빠듯하긴 한데, 그 플래그십 세단 중에서 제일 저가 옵션으로 어떻게 어떻게 맞춰가지고 뭐 하면은 조금 무리를 해가지고 뭐 할 수는 있는데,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요걸로 오는 게, 카니발로 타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. 그리고 원래 카니발을 타고 여기저기 스케줄 많이 다녔던 연예인분들 몇 명 이렇게 그룹으로 몰려다니는 거 말고 배우나 솔로 가수나 이런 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은 뭐 이게 제일 좋죠. 여기 뭐 옷걸이도 있고 뭐, 뭐 이런 거 다 돼 있기 때문에 별도의 개조를 하지 않고도 그냥 이걸로 타면 됩니다. 자, 오늘 제가 직접 타본 카니발 사 인승 요 느낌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. 미디어오토.